산업안전기사 필기 기출 문제 구독 좋아요. 피뢰기가 구비하여야 할 조건으로 틀린 것은 정답 삼 번 충격 방전 개시 전압이 높아야 한다. 다음 중 정전기의 발생 현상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정답 삼 번 전도 대전. 방폭기기에 별도의 주의 온도 표시가 없을 때 방폭기기의 주의 온도 범위는 단 기호 X의 표시가 없는 기기이다. 정답 이 번 마이너스 이십 도씨에서 사십 도씨. 정전기로 인한 화재 및 폭발을 방지하기 위하여 조치가 필요한 설비가 아닌 것은 정답 사 번 위험기구의 재전설비. 삼백 에이의 전류가 흐르는 저압 가공전 선로의 일선에서 허용 가능한 누설 전류는 정답 사 번 백오십 밀리암페어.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 제삼백십구 조에 따라 감전될 우려가 있는 장소에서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전로를 차단하여야 한다. 전로 차단을 위한 시행 절차 중 틀린 것은 정답 이 번 각 단로기를 개방한 후 전원 차단. 유자격자가 아닌 근로자가 방호되지 않은 충전전로 인근의 높은 곳에서 작업할 때에 근로자의 몸은 충전전로에서 몇 센티미터 이내로 접근할 수 없도록 하여야 하는가. 단 대지전압이 오십 킬로볼트이다. 정답 사 번 삼백 센티미터. 다음 중 정전기의 재해방지 대책으로 틀린 것은 정답 삼 번 작업장의 습도를 삼십 퍼센트 이하로 유지. 가스 발화온도 백이십 도씨가 존재하는 지역에 방폭기기를 설치하고자 한다. 설치가 가능한 기기의 온도 등급은 정답 사 번 티 파이브. 제정기의 종류가 아닌 것은 정답 이 번 정전식 제정기. 정전기 방전현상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정답 사 번 스팀 방전. 전로에 지락이 생겼을 때에 자동적으로 전로를 차단하는 장치를 시설 해야 하는 전기기계의 사용 전압 기준은 단 금속재 외함을 가지는 저압의 기계기구로서 사람이 쉽게 접촉할 우려가 있는 곳에 시설되어 있다. 정답 이 번 오십 볼트 초과. 정전용량 C는 이십 마이크로패러데이 방전시 전압 V는 이 킬로볼트일 때 정전에너지는 얼마인가? 정답 일 번 마흔 줄. 전로에 시설하는 기계기구에 금속재 외함의 접지 공사를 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로 틀린 것은 정답 삼 번 교류대지 전압이 삼백 브이 이하인 기계기구를 건조한 곳에 시설한 경우. 안전관리법에 적용을 받는 이중 절연구조로 되어 있는 기계기구를 시설하는 경우 전기설비의 방폭구조의 종류가 아닌 것은 정답 일 번 근본 방폭구조.
작업자가 교류전압 칠천 볼트 이하의 전로의 활선 근접 작업 시 감전사고 방지를 위한 절연용 보호구는 정답 사 번 절연 안전모. 광폭전기기기에 이엑스아이에이 투 씨 티 포 지에이라고 표시되어 있다. 해당 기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이 번 온도 등급이 티 포이므로 최고 표면 온도가 백오십을 초과해서는 안 된다. 전기기계 기구의 기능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 일 번 십이는 부하전류를 개폐시킬 수 있다. 다음 중 압축기 운전 시 토출 압력이 갑자기 증가하는 이유로 가장 적절한 것은 정답 삼 번 토출관 내의 저항 발생. 진한 질산이 공기 중에서 햇빛에 의해 분해되었을 때 발생하는 갈색 증기는 정답 이 번 엔오투 이산화질소. 고온에서 완전 열분해하였을 때 산소를 발생하는 물질은 정답 이 번 과염소산 칼륨. 다음 중 분진 폭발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삼 번 가스 폭발과 비교하여 연소의 속도나 폭발의 압력이 크고 연소 시간이 짧으며 발생 에너지가 작다. 다음 중 유류화재의 화재 급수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 이 번 B급. 증기 배관 내에 생성하는 응축수를 제거할 때 증기가 배출되지 않도록 하면서 응축수를 자동적으로 배출하기 위한 장치를 무엇이라 하는가? 정답 이 번 스팀 트랩. 다음 중 수분 에이치투와 반응하여 유독성 가스인 포스핀이 발생되는 물질은 정답 삼 번 인화칼슘. 대기압에서 사용하나 증발에 의한 액체의 손실을 방지함과 동시에 액면 위의 공간에 폭발성 위험가스를 형성할 위험이 적은 구조의 저장 탱크는 정답 일 번 유동형 지붕. 자동화재 탐지 설비의 감지기 종류 중 열감지기가 아닌 것은 정답 사 번 광전식. 산업안전보건법령에서 규정하고 있는 위험물질의 종류 중 부식성 염기류로 분류되기 위하여 농도가 사십 퍼센트 이상이어야 하는 물질은 정답 사 번 수산화칼륨. 인화점이 각 온도 범위에 포함되지 않는 물질은 정답 삼 번 영 도씨 이상 삼십 도씨 미만. 다음 중 아세틸렌을 용해가스로 만들 때 사용되는 용제로 가장 적합한 것은 정답 일 번 아세톤. 다음 중 산업안전보건법령상 화학설비의 부속설비로만 이루어진 것은 정답 일 번 사이클론, 백필터, 전기집진기 등 분진처리 설비. 다음 중 밀폐 공간 내 작업 시의 조치사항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정답 일 번 산소 결핍이나 유해가스로 인한 질식의 우려가 있으면 진행 중인 작업에 방해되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환기를 강화하여야 한다.
산업안전보건법령상 폭발성 물질을 취급하는 화학설비를 설치하는 경우에 단위 공정설비로부터 다른 단위 공정설비 사이의 안전거리는 설비 바깥면으로부터 몇 미터 이상 이어야 하는가? 정답 일 번 십 미터. 탄화수소 증기의 연소 하한값 추정식은 연료의 양 농도의 영 점 오 배이다. 프로판 일 몰의 연소 반응식이 다음과 같을 때 연소 하한값은 약 몇 몰 퍼센트인가? 정답 일 번 이 점 이이. 에틸알콜 일 몰이 완전 연소할 때 생성되는 씨오투의 몰수로 옳은 것은 정답 이 번 이 몰. 프로판과 메탄의 폭발화 한계가 각각 이 점 오, 오 점 영 몰 퍼센트라고 할 때 프로판과 메탄이 삼 대 일의 체적비로 혼합되어 있다면 이 혼합가스의 폭발화 한계는 약 몇 몰 퍼센트인가? 단 상온 상압 상태이다. 정답 일 번 이 점 구. 다음 중 소화약제로 사용되는 이산화탄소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삼 번 주된 소화 효과는 억제 소화이다. 다음 중 물질의 자연 발화를 촉진시키는 요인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정답 이 번 열전 도율이 클 것. 콘크리트 타설을 위한 거푸집 동바리의 구조 검토 시 가장 선행되어야 할 작업은 정답 이 번 가설물에 작용하는 하중 및 외력의 종류 크기를 산정한다. 다음 중 해체 작업용 기계 기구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정답 사 번 진동롤러. 거푸집 동바리 등을 조립하는 경우에 준수하여야 할 안전조치 기준으로 옳지 않은 정답 삼 번 동바리로 사용하는 파이프 서포트를 이어서 사용하는 경우에는 세 개 이상의 볼트 또는 전용 철물을 사용하여 이을 것. 산업안전보건관리비 계산 기준에 따른 일반 건설공사 갑대상의 오억 원 이상에서 오십억 원 미만의 안전관리비 비율 및 기초액으로 옳은 것은 정답 일 번 비율 일 점 팔육 퍼센트, 기초액 오백삼십사만 구천 원. 터널 작업 시 자동경보장치에 대하여 당일의 작업 시작 전 점검하여야 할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이 번 조명시설의 이상 유무. 동력을 사용하는 항타기 또는 항발기에 대하여 무너짐을 방지하기 위하여 준수하여야 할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사 번. 버팀줄만으로 상단 부분을 안정시키는 경우에는 버팀줄을 두 개 이상으로 하고 같은 간격으로 배치할 것. 운반 작업을 인력 운반 작업과 기계 운반 작업으로 분류할 때 기계 운반 작업으로 실시하기에 부적당한 대상은 정답 삼 번 취급물의 형상, 성질, 크기 등이 다양한 작업. 터널 등의 건설 작업을 하는 경우에 낙반 등에 의하여 근로자가 위험해질 우려가 있는 경우에 필요한 직접적인 조치사항과 거리가 먼 것은 정답 삼 번 울 설치.
장비 자체보다 높은 장소의 땅을 굴착하는 데 적합한 장비는 정답 일 번 파워쇼벨. 사다리식 통로의 길이가 십 미터 이상일 때 얼마 이내마다 계단참을 설치하여야 하는가? 정답 삼 번 오 미터 이내마다. 추락 방지망 설치 시 그물코의 크기가 십 센티미터인 매듭 있는 방망의 신품에 대한 인장 강도 기준으로 옳은 것은 정답 이 번 이백 킬로그램 포스 이상. 파워크레인을 자립고 이상의 높이로 설치할 때 지지벽체가 없어 와이어로프로 지지하는 경우에 준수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삼 번 와이어로프와 그 고정 부위는 충분한 강도와 장력을 갖도록 설치하되 와이어로프를 클립 shackle 등의 기구를 사용하여 고정하지 않도록 유의할 것. 토질 시험 중 연약한 점토 지반의 점착력을 판별하기 위하여 실시하는 현장 시험은 정답 일 번 vane test. 비계의 부재 중 기둥과 기둥을 연결시키는 부재가 아닌 것은 정답 사 번 작업 발판. 항만하역 작업에서의 선박 승강 설비 설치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일 번 이백 톤급 이상의 선박에서 하역 작업을 하는 경우에 근로자들이 안전하게 오르내릴 수 있는 현문, 사다리를 설치하여야 하며 이 사다리 밑에 안전망을 설치하여야 한다. 다음 중 유해오염 방지 계획서 제출 대상 공사가 아닌 것은 정답 일 번 지상 높이가 삼십 미터인 건축물 건설공사. 본 터널을 시공하기 전에 터널에서 약간 떨어진 곳에 지질 조사 환기 배수 운반 등의 상태를 알아보기 위하여 설치하는 터널은 정답 사 번 파일럿 터널. 구독, 좋아요.